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벤츠 S클래스 신형 뒤에 보이는 차량입니다. 벤츠 S클래스 차량도 1억 4천서부터 2억 5천만 원까지 여러 가지 모델이 있을 텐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신차가 2억 5천만 원 상당하는 가장 비싼 벤츠 S클래스 모델입니다. S63AMG 플러스 퍼포먼스 에디션 모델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 짧은 주행거리 7만 킬로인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20년 4월식의 차량, 마지막 개선형의 모델이라서 개선형 부품이 많이 들어가져 있는 만큼 잔고장 없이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612마력의 4000cc 엔진이고요. 거기에 공인연비 7.3km의 양호한 수준의 연비까지 가지고 있으니까 고출력 차량, 재미있게 차량을 구매 예정이시고 운행 예정이시라면 오늘의 AMG 차량 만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차량이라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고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탁송 거래까지 저희가 실시하고 있으니까 오늘의 영상 63 AMG 차량 원하셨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벤츠 S클래스 롱바디 4매틱 63 AMG 플러스 퍼포먼스 에디션 모델입니다. 신차 가격이 약 2억 5천만 원 상당하는 차량이고 2020년 4월에 등록한 2020년형 마지막 개선형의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의 차량이고 사고 이력까지 없는 깨끗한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 이름표는 299가에 1636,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 단독 매물입니다. 반짝반짝한 전면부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Around view 모니터가 요 안쪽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모니터 옵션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본넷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돌티 흔적 없이 깨끗한 오늘의 차량, 정말 청결한 오늘의 차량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기형 모델인 만큼 LED 라이트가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방향지시등을 넣게 되면 세 줄로 방향지시등이 위쪽에 나오니까 예쁜 모습 확인하시고요. multi-beam LED 라이트 들어가져 있는 만큼 야간에 밝게 비춰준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면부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에어 덕트가 큼지막하게 들어가져 있어서 스포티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AMG 차량을 확인할 수 있도록 AMG 엠블럼까지 전면부에 되어져 있습니다. 전면부의 모든 옵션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옵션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라이트 클리어 상태가 상당히 깨끗하고 좋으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오늘의 차량은 4000cc 엔진에 612마력의 고출력 차량입니다. 공인연비 7.3km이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AMG 차량 원하셨다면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과거 AMG 차량은 5000cc, 6000cc가 많았는데 오늘 차량은 bi-turbo 엔진이 들어가져 있어서 4000cc의 차량이라는 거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퍼포먼스 에디션 휠 보시는 것과 같이 검정색 휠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퍼포먼스 에디션 전문 휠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력적인 휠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휠 보시게 되면 AMG 각인이 들어가져 있고 브레이크 패드도 보시게 되면, 브레이크 시스템도 보게 되면 AMG 시스템이 되어져 있습니다. 디스크 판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타공 디스크 들어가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네 바퀴 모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8기통 bi-turbo 엔진 612마력짜리 차량이지만 공인연비가 7.3km인 점도 정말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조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필름 썬팅도 반반사 썬팅이 되어져 있어서 썬팅 값만 100만원 이상 되는 거 되어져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앞쪽 도어, 앞좌석, 뒷좌석 모두 고스트 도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이렇게 보시더라도 문콕 없이 단차 없이 정말 깨끗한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외판 도장 없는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앞쪽 타이어 보시게 되면 미쉐린 수입 타이어 들어가져 있고 약 90% 이상 신품급 타이어 들어가져 있습니다. 후석 가서 보셔도 휠 스크래치 전혀 없는 퍼포먼스 에디션 휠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 타이어도 약 90% 이상 미쉐린 수입 타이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타이어 교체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교체 비용만 약 200여만 원 될 텐데요. 네 쪽 모두 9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후면으로 왔습니다. 후면 와서 보시게 되면 AMG 특유의 듀얼 머플러가 양쪽으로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요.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져 있고 S63 AMG 라인 보실 수가 있고 AMG 엠블럼도 블랙으로 튜닝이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상부 모습도 보시게 되면 리어 스포일러가 이렇게 카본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트렁크 위쪽 부분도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이용해 보시고요. 저 벤츠 S클래스에 필요한 옵션들이 여러 가지 적용되어져 있고 뒤쪽 트렁크 공간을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부품을 구매하셔서 여기 뒤쪽에 있으니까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뒤쪽에 있는 부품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헤드셋이 있는데요. 뒤쪽에 헤드셋 두 개 모두 다 준비되어져 있고요. 뒤쪽 헤드셋과 리모컨 필요한데 리모컨은 실내에 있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무침수 차량 100% 보증해드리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외부 내부 정말 깨끗한 AMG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고요. 제가 비출 정도로 이렇게 깨끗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뒤쪽서부터 앞쪽을 보게 되면 정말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문콕이나 단차 없이 판금 교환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편 차량이 이렇게 비출 정도로 광택 상태가 반짝반짝하다고 말씀드리고요. 광택 코팅 이후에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한 차량, 소모품 교환 없이 바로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 정말 깨끗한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오늘의 차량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은 하자 잡을 곳 없이 타이어 트레드 또한 약 90% 이상 내쪽 모두 남아있고 전체적으로 반짝반짝하고 깨끗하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차량 외관은 깨끗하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깨끗한 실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니쉬 부분 보시게 되면 정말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사용감 없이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트 부분 보시게 되면 약간의 주름 빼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의 차량이고요. 데지뉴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편안한 착좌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의 부드러운 가죽 내장재 적용되어져 있고요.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가죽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마름모꼴 패턴이 되어져 있는 만큼 S클래스 중에 가장 비싼 모델, 이렇게 패턴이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실내 모습 보시게 되면 ambient light가 예쁘게 적용되어 있어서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고 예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인 내장재 상태 상당히 깨끗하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도어 트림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져 있는 만큼 고급스러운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트위스터 가능한 트위스터 스피커 들어가져 있고요. 여러가지 옵션이 많이 되어져 있는 만큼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손잡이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이런 부분이 전체적으로 모두 가죽 내장재로 마감되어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기본적으로 되어져 있고요. 자, 조수석 실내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깨끗하고 옵션이 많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후석으로 갔습니다. 후석 가서 보시더라도 빠진 옵션 없는 풀 옵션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5인승의 바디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선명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시고요. 뒤쪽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 빼고는 사용감 말고는 전체적으로 청결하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암레스트 또한 널찍하게 되어져 있고 편안하게 되어져 있고요. 뒤쪽 보시게 되면 듀얼 모니터 적용되어 있어서 이런 편안하게 이용하시면서 뒤쪽에 모니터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도어 트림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져 있고 뒤쪽에 전동 커튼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앞좌석, 뒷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체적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리무진처럼 누워서 갈 수 있는 컴포트 옵션, 리무진처럼 누워서 갈 수 있는 옵션까지 되어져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내장재 상태 천천히 둘러보셔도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인 내장재 컨디션도 상당히 좋지만 자동차 외장 내부 전체적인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내 내장재 상태 정말 깨끗한 모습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두운 검정색 내장재와 고급스러운 초코 브라운 내장재가 되어져 있는 만큼 이렇게 매력적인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위쪽을 보시게 되면 썬루프 옵션, 듀얼 썬루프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손잡이 부분과 가죽 내장재 부분 전체적으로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 정말 청결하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디지뉴 디자인의 시트 정말 편안한 착좌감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정말 이 쿠션감이 일반 S클래스보다 상당히 쿠션감이 좋으니까 이런 부분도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뒤쪽서부터 앞쪽을 보게 되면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인테리어 모습 확인하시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천정 부분은 스웨드 가죽 내장재, 일반 천 내장재가 아닌 가죽 내장재로 마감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앞쪽 뒤쪽 모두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담배 냄새 나지 않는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화장 거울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손잡이 부분도 가죽 내장재로 마감되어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고 검정색 내장재와 초코 브라운 내장재 조화가 특히나 더욱더 매력적인 오늘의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뒷좌석은 깨끗하니까 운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트위스터 스피커 들어가져 있고 도어 트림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손잡이 부분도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오토 윈도우 스위치 적용되어져 있고 이런 가죽 내장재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크래쉬 패드 보시겠습니다. 크래쉬 패드 보시게 되면 ambient light 예쁘게 나온다고 말씀드리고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 혜택 5%에서 8%까지 받아보시고요. 전체적으로 발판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운전석 가니쉬 부분도 보시는 것과 같이 청결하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보시게 되면 약간의 주름 빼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핸들 보시게 되면 D컷 핸들, 아래쪽에 짧게 되어져 있는 D컷 핸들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AMG 특유의 로고 각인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요. 여러가지 옵션, 빠진 옵션 없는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 정확한 적산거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적산거리는 72,722km. 딱 4년 주행한 차량, 7만 km 주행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엔진 미션 미세 누유조차 없이 올 양호 판정받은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2개월 4,000km까지 보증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위쪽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내비게이션 안내와 속도계 안내까지 해주는 똑똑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적용되어져 있고요. 오늘 차량 유리막 코팅 말씀드렸는데요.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한 만큼 이렇게 품질 보증서 동봉해드리니까 보증서도 만나시면 좋습니다. 자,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선명하게 나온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아래쪽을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많이 되어져 있는데, 특히나 이렇게 ambient light가 예쁘게 되어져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자동차 키 2개 준비되어져 있고요. 컵홀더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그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배기음을 확인할 수 있는 배기음. 자, 이렇게 배기음을 껐다 킬 수 있는 이런 배기음 버튼 들어가져 있고, 에어 슈바 버튼 들어가져 있고, 여러가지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는 여러가지 버튼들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지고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63 AMG 차량 2020년 4월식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 없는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63 AMG 모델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오늘의 차량은 꼭 오셔서 보시고 시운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멋지고 좋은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벤츠 S클래스 63 AMG 플러스 퍼포먼스 에디션 모델입니다. 신차 가격이 약 2억 5천만 원 상당하는 가장 비싼 S클래스 모델이고요. 2020년 4월에 등록한 2020년형 마지막 개선형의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외부는 검정색 바디에 실내는 검정색과 초코 브라운 내장재가 되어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차량이고요. 과거에는 비싸서 구매하실 수 없었던 S63 모델인데요. 오늘의 차량 1억 5천만 원 이상 감가된 정말 저렴한 가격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져 있고 612마력의 고출력 엔진이 들어가져 있고 downsizing 엔진이라 4000cc, 거기에 연비는 7.3km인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7만 km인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사고 이력 없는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의 차량인데요. 손볼 곳 없이 정말 깨끗한 컨디션에 유리막 코팅과 휠 복원까지 했기 때문에 하자 잡을 곳이 단 한 곳도 없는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9,500만 원입니다. 9,500만 원에 전국 최저가인 가격 2020년 4월식의 차량, 오늘의 차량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요. 감가만 1억 5천만 원 이상 된 정말 많이 감가된 차량 가성비의 가격으로 안내해 드린 만큼 마음에 드셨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 직접 매입해서 보유한 차량이라 알선 수수료 없이 깨끗하게 거래해 드리고 있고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탁송 거래 진행하고 있고 저신용 할부, 대차 거래, 전액 할부까지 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국산 대형차, 수입 대형차, 대형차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으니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더운 여름 모두 모두 건강 해치지 않고 안전 유의하시면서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덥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 유의하세요.